말씀 요한계시록 1장 1절부터 3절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1장 1절부터 3절 제가 봉독해 드릴게요. 하나님의 말씀 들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오늘부터는 이제 요한계시록에 대한 설교를 시작할 건데요. 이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기도 하고 위험하다고도 생각을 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이제 미래에 올 이야기에 대한 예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인데, 말 그대로 이제 계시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계시록이니까. 근데 이 계시록을 비롯해서 문학 작품이나 다른 종교 경전들도 거기에 나타나는 상징들이나 예언들을 그 당시에, 그 책이 쓰일 당시의 맥락이나 저자의 의도를 모르고 읽으면 그런 사이비적인 위험에 빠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1992년 다미 선교회 같은 곳에서도 시한부 종말론을 말하면서 난리를 쳤었는데, 사실 아직도 사이비 종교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보통 거기서 하는 게 이제 뭐 짝맞춤, 뭐 대응적인 이런 해석인데, 이 상징은 저 상징이랑 이어져 있고, 저 상징은 또 그 상징이랑 이어져 있고, 또 그 상징은 또 이 상징이랑 이어져 있고, 이 상징이 지금의 뭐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이런 해석들을 하는데 같은 단어가 사실은 어떤 쓰이는 맥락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을 전혀 무시하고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웃긴 게 영어나 히브리어, 헬라어 이런 건 안 되고 이제 한국말, 특히 개역개정 또 몇 판 이런 걸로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좀 웃긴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맨날 올해의 말씀, 뭐 아니면 뭐 또 성경 말씀이나 이런 걸로 뭐 프로필 해놓고 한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거나 그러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뭐 여튼 제가 이제 오늘은 요한계시록을 살펴볼 건데, 이제 이 쓸 당시, 그 당시 예수님이 재림하신다고 분명히 승천하시기 전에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목격했던 제자들이나 초기교회 성도들은 실제로 예수님의 재림이 진짜 빨리 올 거라고 생각했겠습니다. 바울도 재림하는 예수님을 이야기하면서 긴박한 종말론을 이야기했죠. 근데 요한계시록은 미래의 종말을 예고하는 문헌이라기보다는 예언이라는 형식을 통해서 당시에 이 책을 보게 될 1세기 초기교회 현실에 대한 권면이나 또 그거에 대한 답변을 기록해 놓은 책이라고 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오늘날 우리 기독교인들에게도 기독교인 모두를 위한 권면이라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 1세기 이 지중해 세계라는 문화적, 지리적 상황도 좀 알아야 되고 오늘날의 상황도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요한계시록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이어주는 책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좀 서론을 좀 더 길게 얘기하면은 저자에 대해서는 이제 요한이라고 다들 알고 있고 계시록에서도 실제로 오늘 읽은 본문에서도 그렇고 요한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요한이 제자 요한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말이 많더라고요. 맞다고 하는 사람들, 동일 저자설을 얘기하는 사람들은 계시록이나 요한복음의 유사점을 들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은 둘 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말씀, 그러니까 로고스라고 표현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 로고스로 보고 있고요. 그런 경우들이 아니라 또 이적, 영광, 참되다, 증거, 이기다 뭐 이런 표현들도 그렇고, 요한복음 14장 20절에 있는 말씀이 뭐가 있냐면 그날에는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이런 얘기가 있는데, 또 계시록 3장 20절에 보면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러한 이제 비슷한 맥락들이 보입니다. 근데 이제 또 저자 동일설을 주장하지 않는 사람들에 있어서는 또 다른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오히려 두 책의 문체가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계시록은 히브리어나 헬라어의 영향을 많이 받은 문체인데 요한계시록은 그리스어 문체를 보이면서 그런 영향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또 다른 요한 문헌들에는 저자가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계시록에는 요한이라고 저자를 거듭 명시하고 있고, 또 계시록의 요한은 예언자로 자기를 소개하고 있지 사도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도면 사도라고 충분히 표현을 하는 게 오히려 더 좋았을 건데 딱히 그럴 이유가 없는데도 계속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 문제가 제가 연구한 바이, 제가 찾아본 책들에 의하면 해결되진 않은 계속 있는 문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동일설에 대해서는 이제 관련 연구자들에게 맡기고 저는 이제 판단 중지하고요. 다만 앞으로 저는 요한계시록을 이야기할 때 저자 요한에 대해서 히브리어 아람어의 영향을 많이 받은 유대인 기독교인이다. 그리고 예언자적인 지도자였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진행할 거예요. 그럼 그 요한이 이제 누구에게 편지를 쓴 거냐라고 할 때 앞에서 말한 것처럼 이게 지중해 소아시아권에 있는 7교회, 1세기에 있는 그 7교회에 쓴 거예요. 7교회는 에베소 도시부터 시계 방향으로 이제 반원을 이제 그리면서 위치하게 되는데요. 이 진행이 이제 요한계시록이 좀 전해진 순서라고 보는 게 좋겠어요. 그러니까 에베소부터 서머나 이렇게 쭉쭉쭉쭉 가가지고 라오디게아까지 이렇게 쭉 이어졌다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동시에 그 계시록이 동시에 어떤 사본이 여러 사본이 동시에 쫙 전달된 게 아니라 순차적으로 전달되면서 이제 권면의 메시지를 준 거다라고 보는 게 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이 교회들은 대개 이제 그리스 이제 소아시아 그 그리스 중심에 있기 때문에 그 되게 그리스화된 지역인데, 그리스화됐다는 게 뭐죠? 그러니까 다양한 문화나 다양한 종교들이 혼재되어 있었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이 사이에서 이제 로마의 신을 숭배하고, 뭐 로마 황제 또 아니면 이방, 뭐 제우스를 비롯한 다른 신들에 대한 그런 제의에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국으로부터 많은 처벌을 받았겠죠. <clears throat> 근데 그래서 이 과정에서 이제 교회와 회당 구분 문제가 생기는데요. 왜냐면 초기 교회는 유대교 회당과 구별되지 않게 같이 활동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래서 이제 기독교인들을 그 기존에 있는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의 일원으로 이제 이해했었다고 합니다. 이때 유대인들은 뭐 완전히 자유로운 건 아니지만 그 당시에는 이교도 행사에 대해서 면책받는 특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왜냐면 이제 고유 종교로 유대교가 인정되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래서 교회 성도들도 당연히 그 울타리 안에서는 이제 어떤 면제 혜택을 좀 누리게 됐겠죠. 근데 이제 초기 교회에서 이제 독자적인 정체성을 가지고 자신들의 신앙을 이제 생활을 하면서 유대인 회당과 구별되기 시작했고, 그에 따라서 로마나 이런 지역 사회의 핍박을 많이 받게 되었을 거라는 것이 이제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일곱 교회는 모두 박해, 환난, 궁핍 이런 고난을 겪게 되는데요. 물론 이제 일곱 교회가 처한 상황은 다 당연히 달랐을 겁니다. 근데 박해는 어떻게 비슷하게 유기적으로 다 겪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계시록은 환상을 통해서 이제 박해, 고난을 계속 보여주면서 미래에는 더 큰 환난이나 이제 그런 걸 암시를 한단 말이에요. 점점 더 막 클라이막스로 가잖아요, 계시록을 보면. 근데 이러한 현재와 미래의 핍박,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것을 계시록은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계시록의 메시지를 전달받고 있는 신앙인들에게 모든 고난의 여정이 하나님에게 있으니까 견디고 버티면 새 예루살렘으로 입성할 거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칭찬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서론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요. 오늘 본문 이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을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개역개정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라고 말하는데, 본문은 원래 아포칼립시스 예수 크리스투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시, 아포칼립스투가 먼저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우리가 이제 번역한 걸 보면은 계시의 출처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에 따라서 이제 요한계시록의 이 저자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문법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라고 해요. 의라고 하는 것을 이제 속격, 무엇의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주격이나 목적격이나 소유격으로 이제 실제로 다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전한 계시, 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계시, 예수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등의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요한은 이런 거를 모르고 쓴 게 아니라 이런 다중적 의미를 다 포괄하면서 이제 일부러 쓴 거라고 좀 보는 게 좋겠습니다. 결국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감추어졌던 비밀이 이제 요한에게 드러났고 요한은 그것을 문서로 기록했습니다. 요한은 이 계시가 1절에 보니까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이라고 말하고 있고 3절에 보니까 때가 가까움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긴박한 종말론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또 요한은 3절에 읽는 자, 듣는 자, 그리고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에 대해서 말하는데 이 예언의 말씀이 교회에서 낭독될 문헌이라고 이미 요한이 알고 있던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고대 사회에서 읽는 자의 포지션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왜냐하면 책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읽는 자는 여기서 보면 이제 한글에선 잘 안 나오는데 읽는 자는 원어로 보면은 단수로 나오고 듣는 자와 지키는 자는 이제 다 복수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계시는 읽는 자가 낭독을 하고 다시 듣는 청중들이 그것을 따라 읽는 그런 책이고요. 그리고 나아가서 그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들은 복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저 읽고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행동으로 연결되고 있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지키는 자들은 읽는 자, 듣는 자들 모두를 포함할 겁니다. 결국 이 메시지가 뒤에 나올 일곱 교회가 잘했거나 하지 못하는 것의 기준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를 읽고 듣고 지키는 것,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자, 이제 시선을 돌려서 일곱 교회를 좀 가볼게요. 오늘 일곱 교회 이제 얘기하고 이제 마칠 겁니다. 일곱 교회는 말씀을 읽거나 듣거나 지키는 부분에 있어서 책망을 받거나 칭찬을 받거나 또 상을 약속받거나 뭐 그렇습니다. 일곱 교회 상황을 좀 보면요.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 교회 일곱 교회가 나옵니다. 2장부터 3장까지 이 교회들에 대한 편지들이 나와 있는데요. 먼저 에베소 교회부터 시작하는데 이거는 우연의 일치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당시 에베소가 왜냐면 여기서 수도 역할을 하는 엄청 부유한 도시였기 때문이에요. 그만큼 사람도 많고 종교도 다양했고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우상숭배에 바쳐진 음식을 먹냐 마냐 이런 문제도 많았을 겁니다. 거기서 에베소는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에 대해서는 이제 완강히 거부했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그리스도에게 칭찬을 받습니다. 근데 에베소가 혼나는 부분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여기서 첫사랑은 예수를 증언하지 않았다는 게 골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따르려는 신앙에 대해서 소극적인 형태로는 그것을 뭐 먹지 않는다, 그냥 이렇게 수비적으로 했지만 적극적인 증인의 삶은 살아내지 못하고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에베소에 이어서 이제 서머나로 가면요. 서머나도 여기서 이제 여기도 이제 되게 풍요로운 도시였고, 특히 항구 도시로 교역이 발달했다고 합니다. 또 황제 제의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도시여가지고 신자들은 그 제사에 참여하지 않으니까 이제 많은 환난과 고난이 있었겠죠. 그래서 10절에 보니까 투옥의 고난을 받을 것이다. 2장 10절이에요. 투옥의 고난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고, 이는 이제 실제로 그런 일이 발생했기 때문에 기록된 것입니다. 이따가 이제 빌라델비아 교회도 그렇긴 한데 서머나 교회는 이제 책망받는 부분은 없어요. 이들은 사실 이렇게 되게 부유한 곳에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적으로 고립되어 있었을 겁니다. 그런 되게 가난하고 힘든 삶을 살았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이에 대해서 너가 죽도록 충성하라고 독려하시면서 생명의 관을 줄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생명의 관은 영원한 생명이고 이는 가장 부유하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죠. 그래서 바울도 말했잖아요. 고난받는 신자들은 현실에서는 가장 가난하지만 가장 부유한 자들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세 번째 교회, 버가모 교회입니다. 버가모 교회는 특히 이방 종교가 흥했던 도시라고 합니다. 가장 먼저 신격화된 로마 황제를 위한 신전이 건축된 그런 곳이기도 했고, 또 제우스 신전이 있고, 또 아테네를 수호신으로 섬기는 것처럼 또 많은 이방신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버가모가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라고 13절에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런 만큼 버가모는 우상숭배의 음식을 먹냐 마냐, 제의에 참여하냐 마냐, 이런 문제에 깊이 연관되어 있었고 그 일로 책망을 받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의 약속을 주시는데 끝내 견디고 승리하는 자들에게 만나와 흰 돌을 주신다고 합니다. 만나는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보통 아는 것처럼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 곧 도래할 하나님의 나라의 또 이제 성찬의 의미를 보여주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흰 돌은 보통 이제 이름을 기록하는 용도로 이제 쓰인 경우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어떤 티켓, 그런 이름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 흰 돌입니다. 자, 네 번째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두아디라 교회도 이제 아폴로, 로마 황제에 대한 숭배들이 가득했고, 그래서 계시록에서는 두아디라 교회에 권면하는 이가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같은 뜻이죠. 하나님의 아들이나 예수 그리스도나. 근데 일부러 황제와 대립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왕권을 보여주려고 하는 게 이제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권면입니다. 근데 이 두아디라 교회의 큰 문제가 무엇이었냐면 이세벨이라는 거짓 선지자를 용납했고 그 이세벨이 음행하게 하고 또 우상의 제물을 먹게 했다는 겁니다. 이 이세벨은 구약의 아합 왕의 아내를 얘기하는 건데 이제 비유를 얘기한 거죠. 그리고 실제로 그 거짓 선지자 이름이 이세벨인지 아닌지는 모르죠. 예. 근데 어쨌든 그 비유로 얘기한 겁니다. 왜냐면 그 왕비 이세벨도 결국 이스라엘에 바알 종교로 들어와서 이제 혼란을 겪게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당시 두아디라 교회가 이제 심각한 성적인 부도덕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서는 음행이라는 이야기도 이제 버가모 교회에서 위에 있는 버가모 교회에서 나오는데 여기서는 이제 한 번 더 언급이 되고 두 번이나 언급되고 또 침상, 간음 등의 단어들이 더 언급되고 또 음행과 우상 제물에 대한 얘기로 이제 그 본문에서 이제 나오고 있는데 버가모 교회는 이제 우상 제물과 음행이라고 이제 이렇게 순서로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성적인 부도덕에 대해서 이제 두아디라 교회가 책망을 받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근데 이 두아디라 교회가 나중 행위가 처음 행위보다 더 많다면서 칭찬을 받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사업이라고 하거든요. 너의 사업이. 근데 이 사업이라고 하는 거는 너의 일들 아니면 너의 행위들 이런 뜻으로 보는 게 더 좀 적절할 것 같고요. 물론 이제 사업도 뭐 그런 뜻이죠. work니까. 근데 그래서 영어로는 your works and your activities라와 같은 이런 뜻으로 쓰인다고 합니다. 그 행위가 과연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제가 본 이제 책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건 사랑, 믿음, 섬김, 인내와 같은 신자에 대한 믿음, 그런 덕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음행과 우상숭배에 대한 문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신실한 자들은 소극적으로 그냥 신앙을 지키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아가서 가난한 자들을 돕고 이런 자선을 하고 또 이후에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본이 되는 역할을 이제 두아디라 교회에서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계시록뿐만 아니라 이제 그 신약 성경 전체에서 나오는 두아디라 교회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이제 오늘 근데 그거를 다 설명하는 것은 이제 시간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생략을 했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두아디라 교회에 예수님이 뭐라 했냐면 견디는 자에게 하나님의 아들은 새벽별을 주신다고 했어요. 근데 계시록 22장 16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을 새벽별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영원히 그리스도와 함께할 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사데교회로 갑니다. 다음 사데교회. 사데교회는 좀 짧게 얘기하면은 하나도 칭찬을 못 받아요. 계속 혼납니다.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죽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형태를 찾아보기 힘든 거죠. 진짜 몇 명만 흰옷을 입게 될 거라고 하면서 책망을 받습니다. 그리고 넘어가서 이제 빌라델비아 교회인데요. 서머나 교회처럼 이제 책망받는 부분이 없어요. 구체적으로 이들 상황에서는 이제 교회와 유대 회당 간의 그 갈등을 겪었을 거라고 보이는데요. 좀 재밌는 부분이 뭐였냐면 빌라델비아가 그리스도어로 필로스와 아델포스의 합성어래요. 그러니까 필로스는 사랑이고 아델포스는 합성어예요. 그러니까 빌라델비아는 형제애라는 거죠. 형제애. 근데 빌라델비아는 형제애라는 이름을 가졌는데 형제인 유대인들과 마찰을 겪게 됐다는 거죠. 근데 그 갈등 속에서 빌라델비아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배반하지 않았다고 평가를 듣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지금 가진 것을 너희가 굳게 잡아라. 지금 너희가 가지고 있는 그 면류관 뺏기지 말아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빌라델비아 교회는 마지막 날까지 계속 승리를 이뤄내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선자는 넘어질 줄 알라 라는 이런 말이 신약에 있는 것처럼 지금 승리한 것 같아도 끝까지 가봐야 한다는 거예요.
마지막 그날까지 승리하면 새 예루살렘의 성전의 기둥이 될 거라고 얘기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라오디게아 교회인데요. 라오디게아는 이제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다고 미지근하다고 이제 책망? 그러니까 이런 평가를 들으면서 긍정적인 칭찬은 나오지 않습니다. 라오디게아 회중들은 자신들이 부족한 것이 없다고 부유하다고 착각한다고 예수님이 말합니다. 그게 역겹다고 토해내고 싶은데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면 사랑하는 너희를 책망한다는 그런 표현을 보면은 그들을 완전히 포기한 게 아니라 돌이키라고 얘기하시는 거죠. 그런 사랑의 마음으로 말하는 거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제 미지근한 물, 이런 이야기를 이제 라오디게아 얘기할 때마다 항상 나오게 되는데, 라오디게아에서 급수시설에서 이제 미지근해지면서 그 급수를 할 때 이렇게 더러워지거나 오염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근처에 이제 왜 뜨겁고 차갑고를 얘기했나 보더니 근처에 히에라볼리라는 지역에서는 따뜻한 물로, 뜨거운 물에 이런 온천이 건강 효과가 있다고, 치료 효과가 있다고 하는 그런 온천이 있었다고 그러고요. 그 다른 지역에 이제 골로새 지역에 보니까 여기는 이 건강에 좋은 찬물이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런 비유로 쓰인 것 같아요. 또 이제 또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미지근한 급수시설에서 이제 석회나 이런 것들이 더 막 많아지고 이러기 때문에 먹지를 못한다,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보통 그래서 이 이야기를 가지고 이제 신앙에 대해서 비유를 해서 차갑거나 뜨겁거나 하라고, 그래서 뜨거운 신앙을 가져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걸 신앙에 비유한다는 것 자체가 본문에서 좀 벗어난 것 같습니다. 본문처럼 이야기한다면 차가운 것도 강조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런 말이 안 맞겠죠. 라오디게아 교회가 미지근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은 로마 시대에 물탄 포도주를 먹는 그 풍습과 좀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배경에서 이제 로마 시대에서 물탄 포도주를 먹는 거는 단순한 기호였는데 차갑게 먹거나 뜨겁게 먹거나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라오디게아 교회가 미지근한 신앙을 가졌다는 게 왜 그러냐면 예수님의 기호에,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기준에 미치지 못했기 때문에 책망을 받은 거예요. 특히 이 사람들이 책망을 받은 건 어떤 부분이었냐면 뒤에서 말씀에 나오지만 자신들이 부유하다고 스스로 평가를 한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랬을 겁니다. 아마 부유했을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리스 로마 사회의 문화, 사회, 경제 등과 절충해서 살았기 때문에 책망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자신들은 부유하다고 하지만 실상은 불순물이 가득한 금으로 차 있었다는 겁니다. 마치 라오디게아 물이 미지근하게 석회로 가득 차 있다는 것처럼 말입니다. 서머나교회는 오히려 되려 가난하지만 가장 부유하다고 칭찬을 받았는데요. 근데 그래서 라오디게아 교회에 그리스도께서는 이제 사랑하는 마음으로 돌이키라고 얘기하죠. 먼저 연단한 금을 사라고 합니다. 연단한 금. 연단한 금이 뭐예요? 금에 그 불순물이 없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 불순물을 다 태우고 없애라는 거죠. 그 불순물들은 뭐냐? 아마도 자신들은 괜찮다고, 자기들이 생각하는 자신들의 지위나 위치 등이 괜찮다고 말하는 자기 중심적인 신앙일 겁니다.
라오디게아 성도들이 자만한 그런 기호 있죠. 자신들의 기호는 예수님이 토해버리고 싶을 만큼의 잘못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계시고 라오디게아 회중은 그 음성을 듣고 문을 열어야 할 겁니다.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결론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것에 있고요. 우리 각자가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편에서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한 것 아닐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